도심 속 자연의 숨결, 인천광역시 서구의 청라 호수공원. 넓은 호수와 푸른 산책로, 사계절 꽃이 피어나는 정원은 지친 일상의 쉼표를 선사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뛰놀 수 있는 놀이터, 연인과 걷기 좋은 산책길까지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진 힐링 공간, 청라 호수공원에서 특별한 하루를 만나보세요. 인천광역시 서구의 명소, 청라 호수공원. 이곳의 깨끗한 환경과 안전한 쉼터 뒤엔 서구청 산하 노인인력개발센터 소속의 안전관리 지원단 참여자들의 숨은 노력이 있습니다. 시설을 점검하고 관광객의 안전을 살피며 누구나 편히 찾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가는 분들, 삶의 경험으로 더 깊은 배려를 실천하는 참여자들이 있어 청라 호수공원은 더욱 따뜻합니다. 푸른 하늘 아래 탁 트인 자연이 펼쳐지는 인천 서구의 청라 호수공원. 넓은 호수와 정돈된 산책로, 사계절 내내 꽃이 피는 정원은 도심 속에서 여유를 찾는 이들에게 특별한 힐링을 선물합니다. 아이들이 뛰노는 놀이터, 운동을 즐기는 어르신들, 연인과 가족이 함께 걷는 길마다 따뜻한 이야기가 흐릅니다. 주민은 물론 전국 각지에서 관광객이 찾아오는 이곳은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지는 만남의 공간입니다. 안전관리 지원단 참여자들은 청라 호수공원 곳곳을 돌보며 지역의 안전과 정돈된 환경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65세 이상의 참여자들이 자부심을 갖고 참여하는 이 활동은 단순한 일이 아닌 지역을 위한 진심 어린 나눔입니다. 이제 그분들의 목소리로 봉사에 담긴 삶의 의미와 따뜻한 마음을 직접 들어봅니다. 청라 호수공원에서 어떤 일을 맡고 계시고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시나요?
우리가 이제 나이 먹었다고 해서 직업이라는 거 얻을 수가 없는데 우리 사업단에서 안전관리라는 지원단을 모집해서 이렇게 청라 호수공원에 우리들의 일터를 마련해 주신 거에 대해 감사하고요. 우리가 하루 일과가 시작하면서 운동하고 또 모든 걸 찾아다니면서 부실한 곳을 찾아서 우리들이 그걸 적고 올리고 하는데요. 오늘 이거 부실해서 올렸는데 다음 날에 와보면요, 그게 완결이 돼 있어요. 그럴 때는 너무 기분이 좋고 뿌듯합니다.
이 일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 있었던 순간이나 기억에 남은 일이 있다면요?
네, 저희들이 이거 위험한 일이라는 거, 사고라는 것은 항상 큰 데서 일어났다고 생각하는데 아주 사소한 일이 다음에 큰 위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그걸 갖다 열심히 찾고 또 보고하고 하는데 그걸 갖다가 저쪽 청라사업소에서 다시 고쳐주고 다시 보수해 줄 때 그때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활동이 참여자님께 어떤 의미인가요?
일상의 활력소가 돼요. 예. 활력소가 되고, 이 나이에 이런 쓰임도 받을 수 있다는 게 일상의 활력소가 되고요. <laughs> 안전지원 사업단에 감사 재차드려요.
쾌적하고 안전한 청라공원을 위해서 일익을 담당한다는 그 생각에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건강에 굉장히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터에 가면은 꼼꼼하게 살피기 위해서 3번 정도 왕복하면서 살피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굉장히 운동량이 많아서 육체적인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인간관계입니다. 우리가 서로 이렇게 알아가면서 아주 좋은 대화를 하면서 많이 웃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가정경제에도 도움이 되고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 사업에 참여하게 된 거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쉬어가는 나이에 이분들은 또 다른 시작을 선택했습니다. 참여자들은 자신의 건강을 돌보며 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고 작은 손길로 지역사회에 큰 온기를 더하는 참여자들, 그들의 땀과 미소는 청라공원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고 있어 서구 주민과 방문객들의 발걸음을 한층 더 편안하게 이끌어줍니다. 삶의 경험이 봉사로 빛나는 이 자리에서 우리는 진정한 공동체의 가치를 배웁니다. 든든한 참여자들이 있어 인천 서구는 오늘도 따뜻합니다.